<laughs> 168cm. 남자, 잠깐만, 남자라고요? 찰칵 찰칵. 우와, 이게 뭡니까 이거? 중고폰 판매하는 사람 아니야 이거? 밀수범에겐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아우지로 가시라요. 여자친구가 바람 폈나 보네. 질투에 못 이겨서 살해했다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빡세구만. 자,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우지로 보내버리는 권한이 부여됐습니다. 오케이, 이제 아우지로 보낼 수 있구만. 좋았어. 아우지 탄광에서 무한노동을 즐겨보시라우. 자, 제대로 갑시다. 여권 제출하시라우. 직업을 구하려고? 체류기간은? 2달이려나? 체류기간 2달. 2달 내에 취직할 수 있겠습니까? 요즘 취업하기가 하늘에 별 따기라더만. 김미학. 여권번호가 다릅니다. 여권번호도 다르면서 지금 취직을 하겠다고라? 등록번호가 다릅니다만. 이런. 아우지로 가시라요. 체포하지 말아달라우. 여권을 돌려주시면 그냥 돌아갈게요. <laughs> 잘 가시라요. 잘 됐네. 취직시켜드렸어요 제가. 아우지 탄광의 광부로 취직시켜드렸습니다. 이제 취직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평생. 자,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2주 정도 맞습니다. 만료기간도 일치하고 여권번호도 일치합니다. 김형진씨 얼굴 일치하고 몽골리아 다르한 남자. 구획 한번 이거 한번 확인해볼까? 다르한? 몽골리아에 다르한이 있었습니까? 몽골에 다르한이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오. 자, 다음 분 오시라. 아, 뭐야! 만기일? 봤는데? 뭐지? 잘못 봤나? 뭐지? 안돼. 내 만기일. 정대세, 잠깐만. 정대세 얼굴을 봤어야 되는데? 아, 정대세 왔네. 딱 왔네. 정대세네. 눈에 지금 아이라인 칠하고 왔구만. 이러면 내가 모를 줄 알아? 정대세 인물정보. 정대세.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혹시 축구선수 정대세이십니까? 잘 가시라요. 이제 좀 다르게 해볼까? 보내줘 버릴까? 이런 개같나? <laughs> 예민하이 아주 주둥이가 거칠구만.
다음 분 오시라요. 지나가는 길. 체류기간은 2주쯤, 지나가는 길 2주. 82년 12월 28일 이렇게 만기는 유효합니다. 소지여권번호 일치하고 얼굴 일치하고 잠깐! 성함이 다릅니다만 다른 에미나의 걸 훔쳐서 오셨습니까? 이름이 두 개라오. 그렇다면 손가락 무늬를 검사해 보겠습니다. 손가락에 도장을 꾹 찍어주시라요. 가명이 김영석이구나. 아, 맞구나. 지문도, 잠깐, 지문 일치하나? 아, 일치하는구나. 지문 일치하네. 일치합니다. 그러면은 뭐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따이완, 가오슝, 슝 하고 가시라요. 문제 없겠지? 아, 경고장 날라올까봐 너무 무서워. 다음. 자, 아, 그냥 보내준 벌금이에요? 아까 정대세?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 이틀 걸리고 지나가는 거 통과. 오케이. 만료가 12월 13일. 맞습니다. 이것도 맞고 생긴 것도 맞고 몽골리아의 울란바토르 여권번호 일치하고 민호영. 울란바토르 있겠죠? 몽골의 울란바토르. 맞습니다. 자, 다음. 윽이라니. 뭐 불길한데? 불길한데? 잠깐만, 불길한데? 아, 아니구나. 아, 놀래라. 다행이구만. <laughs> 여태까지 본 분 중에 키가 거의 가장 작으신 분이 오셨네. 얼굴이 납작하니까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160이면 작은 키가 아닌데? 체류기간 60일, 만날 사람 방문해서 60일, 누굴 만나길래 두 달씩이나? 82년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끝나고 가시네. 박옥란, 광저우. 아, 이건 그냥 만료구나. 여권번호 일치, 여자 맞는 것 같습니다만. 박옥란 허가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라요. 남자친구가 없으실 것 같은 외형이시긴 한데, 모르죠. 남편이 있으실 것 같네. 저 정도 나이면 나 결혼했겠죠? 여권을 제출하시라고. 광대가 아주 그냥 오동통한 게 그냥 광대가 승천하시겠습니다. 김관선 여자, 베트남 하노이. 14일 패스 통과 14일, 82년 12월 9일 일치, 여권번호 일치, 여자 얼굴 일치. 오케이, 맞습니다. 들어가시라요. 뜨지마. 경고장 뜨지마. 무서워. 오케이. 좀 더 꼼꼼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약간 얼굴이 일치하는구나. 아, 일치하네. 정말이지 기쁜 날이구만. 마침내 소비에트의 독재로부터 벗어나왔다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뭐 나한테 더 다른 정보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답니까? 뭐 그런 조항은 없나? 아, 그런 조항은 없네. 여권번호 일치하고 이민 무기한 12월 14일 82년. 리병헌. 동부가 바로 그 영화배우 리병헌입니까? 저번에도 본 것 같습니다만 남자 모스크바 허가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집사람. 그렇지, 집사람에게 문제가 있었지. 이병헌의 아내면 이민정 아닌가요? <laughs> 이민정 씨 얼굴이 많이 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세월의 풍파를 얼굴에 직격탄으로 핵무기 마냥 맞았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겁니까? 죄송합니다만 보자. 입국 허가서가 있어야 됩니다. 입국 허가서는 어디 있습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허가서를 발급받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소비에트로 돌아가면 죽을 겁니다. 빨간 도장. 잘 가요. 왜죠? 동무가 날 죽인 거예요. 갑자기 문화어 쓰시다가 갑자기 표준어 쓰시 마시지 말입니다. 동무 안경이 아주 반딱반딱거립니다. 조선에서 오셨고 조선 남포? 얼굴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만 어떻게 된 겁니까? 사진과는 딴판입니다. 성형하셨습니까? 손가락 무늬를 찍어보시라요. 김응만. 일치합니까? 안 하는 것 같은데? 손가락 무늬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아우지로 가시라요. 잘 가시게나. 제가 또 한번 취직을 걱정하는 백수의 삶을 평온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 자, 이제 차단소를 개조 가능합니다. 돈이 없네. 아, 돈 있네. 아, 난방비는 못 되는구나. 지금 다 감기 걸렸는데? 아, 그러면은 식비를 빼자. 지금은 굶주린 사람 없으니까 난방비를 때우고 차단소를 개조. 하면 안 돼. 내가 편하자고 가족을 죽일 순 없어. 돈 아껴야지. 취업난. 일자리 더욱 줄어들어. 그렇다면 아우지로 더 많이 보내야겠습니다. 자, 어서 오시라요. 노동성에서 이주 노동을 제어하기 위한 특별계획표를 제정했습니다. 노동을 위해 입국하고자 하는 여행자는 유효한 노동허가서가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노동허가서가 있어야 됩니다.
일자리를 구했다우. 아, 노동허가서 있어야 되죠. 1년 정도 체류기간, 업무 맞습니다. 82년 12월 16일, 26일 소지자 여권번호 일치, 문진표 맞습니다. 얼굴도 맞고, 남자 상하이 84년 맞고, 문진표 건설 84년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첫사람부터 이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벌금? 아, 오케이. 아까랑 머리가 반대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좌우만 대칭됐습니까? 이분도 노동하러 오셨구만. 아, 아주 일자리가 많구만. 식당 관리네. 뭐야. 아니, 식당 관리를 하신다는 분이 이런 지금 부업으로 하시나? 부업 뛰시나? 아주 힘들게 사시네. 식당 관리. 다시 한번 보면은 노동 6달 일치하고, 여권번호 잠깐만. 대한민국? 여권번호 일치하고요. 김인국 여자 서울 대한민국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들어가시라요. 밤낮 날 좀 도와달라고. 동현신이라는 동부가 우리, 아, 이거 그때 그거구나. 오늘 검문소, 아, 이 사람, 이 사람이 입국하면 이 사람을 죽이죠. 이 사람 입국하면 이 사람 죽입니다. 여권을 제출하시라고. 이번에는 좀 다르게 가볼까? 다르게 한번 가봅시다. 자, 직업 구하러 1년, 업무 1년, 소지 여권번호 일치하고, 김성철 여자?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잔가? 아, 일치하는구나. 아, 실례했습니다. 너무 남성스럽게 생기셔가지고 듬직합니다. 82년 12월 15일 일치. 회계. 회계하시는구나. 좋습니다. 오케이, 허가. 별 문제 없겠지? 회계. 다음. 아, 고지서 안 떴어요. 잘했네. 다음 분 오시라요. 이마가 아주 그냥 광활합니다. 이마에다가 무슨 뭐 중국 땅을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 광저우. 아, 중국에서 오셨구만. 어쩐지. <laughs> 자, 오신 목적은 이민 무기한 12월 22일 만기, 여권번호 일치, 여자 광저우 84년 김채령 맞습니다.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가시라요. 아, 도장 아직은 확인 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오시라요. 잘생긴 사람이 한 명쯤 있을 법도 한데. 아, 오셨네. 잘생기신 분. 안녕하신가 오랜 벗이요. 내가 돌아왔다우. 내가 돌아왔다. 잭스야? 뭐야? 노동 허가서를 뭐야? 입국 허가서.
입국 허가서가 어디 있습니까? 입국 허가서가 없습니다만. 참나 농담도 잘하는구만. 뭐야, 끝이야? 사랑의 빨간 도장을 찍어. 잘 가시라요. 입국 모시기를 가지고 다시 오겠네. 다시 오지 마시라요, 제발. 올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laughs> 처음 보는 얼굴이다. <laughs> 이 사람 박유련, 나선구획, 조선분이시구만. 동무였구만. 남포 남자, 177cm에 84kg, 일치한 것 같은데? 다 일치한 것 같은데? 동무 아오니처럼 얼굴이 파랗게 질렸습니다. 누가 쫓아옵니까? 다음. 어우, 모차르트! 모차르트 머리 스타일 오셨네. 뭐야? 도와준다면 차만. 아, 이분이구만! 잠깐만. 이번에는 입국을 거부해보겠습니다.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여자를 죽일 것이라는 것을. 그러므로 거부해버리겠습니다. 아, 말 안 하고 가네? 아무 말 안 하고 가는구나. 괜찮습니다. 두 번까지는 괜찮습니다. 벌금이 나오지 않습니다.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큰 바위 얼굴을 닮았습니다. <laughs> 사진 왜 이래? 눈이 왜 이래? <laughs> 뭐 놀란 얼굴을 하고 계시네. 자, 지나가는 중 14일 통과. 12월 20일 강영삼 일치하고 모스크바 소베트 남자 다 맞습니다. 들어오시라요. 오케이. 자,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친구를 만나려고. 송철명 14일 방문, 12월 27일 여권번호 일치, 남자 샹하이 중국. 오케이. 노동이 아니기 때문에 노동 허가서는 필요 없고 들어가시라요. 오늘 순조로운데? 아니, 아주 그냥 순조롭습니다. 아, 그래요? 제 얼굴 보다가 게임 사람 보면 진짜 못생겨 보여요? 그럼 제가 별로 잘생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나를 멀쩡한 사람처럼 보이게 해주는구나. 아이, 감사한 분들이네. <laughs> 아주 그냥 후덕하신 분이 오셨네. 야, 볼에다가 뭐 다람쥐 키우시나? 뭐야? 뭐야? 이 사람! 아, 중국을 위하여! 따자하오! 세상에 자폭 테러였군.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검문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병에 걸린 아들에게 약을 제공하시라우. 아들아, 아빠가 지금 돈이 없는데 잠깐만. 굶주림 굶주림 굶주림. 추운 사람이 아무도 없네. 그러면 난방비를 빼고 아들 약을 줍시다. 이제 수면을 취하겠습니다. 힘든 하루였어.
제가 매춘업소 뭐 죽은 채로 발견된대. 그 신문 못 봤다. 아까 누가 죽었다고 떴는데? 나 분명 살려줬는데? 보다 용이하게 철저한 검사를 할 수 있도록 몸수색 시스템이 차단소에 설치되었습니다. 아, 몸수색 오케이. 알겠습니다. 별다른 건 없습니까? 아, 오케이. 매춘업소 무희가 죽은 채로 발견. 이상하네? 난 분명히 아까 그 애 안 들여보냈는데 죽었네? 왜지? 왜 죽었지? 난 분명히 도와줬는데? 여권 제출하시라우. 눈을 뜬 겁니까? 감은 겁니까? 방문 친척 2달. 양창일씨 여자 광저우 여권번호 일치 입국 만기는 12월 10일. 오케이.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시라요. 아, 세상에. 왜 죽었을까? 아, 뭐야? 아! 중국 사람 몸수색해야 되는구나. 아, 깜빡했네. 아까 이 사람 죽었다는 소식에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까먹고 있었네. 중국 사람들 전부 오케이. 알겠습니다. 타이완에서 오셨구만. 아, 방문 3달, 친척 만나려고 2주 정도. 오케이. 2주. 여권번호가 일치합니다. 아, 잠깐만. 성함이 다릅니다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가명입니까? 최근에 이름을 바꿨다오. 그렇다면 손가락 무늬를 찍어보시라요. 한 손가락도 빠짐없이 꼭 찍으시라요. 가명이 김한규. 맞는 것 같네요. 이 지문 일치하나? 지문도 일치하네요. 오케이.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뭐 만기도 문제 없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중국 사람은 몸수색을 해야 해. 약간 원펀맨처럼 생겼는데? 원펀맨의 10년 후인가? 김활. 다른 나라로 가는 길. 2주. 통과 2주 12월 20일 맞고 여권번호 일치하고 남자 중국 광저우. 자, 중국 사람은 몸수색을 받아야 합니다. 무작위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탐지기 쪽으로 돌아서시라우. 아, 그 꺼져 있겠지? 벌거숭이 모드가 꺼져 있겠지? 잘못하면은 아, 오케이. 속옷을 입고 있군요. 상당히 말랐습니다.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통과하시라요. 이것도 기념사진으로 가져가시지. 기념사진 가져가시지. <laughs> 거실에다가 걸어두면 아주 이쁠 것 같은데. 아, 뒤로 돌려봐야 된다. 맞다. 뒤로 안 돌려봤네. 여권 제출하시라우. 조선분이시구만. 82kg. 82kg야. 168cm. <laughs> 남자, 잠깐만, 남자라고요? 동무 남자입니까? 정형돈을 닮았습니다. 왜 그러는데? 몸수색을 실시하겠습니다. 이분이 남자라고? 이름도 남자긴 한데 얼굴이 다르죠?
찰칵 찰칵. 우와, 오, 아주 그냥 몸 좋으신 분이었네요. 어쩐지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더라. <laughs> 아, 실례했습니다. 별로 문제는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절 때리지 마시라요. 잘못했습니다. 다음 분. 엄청난 분이었네. 몸 짱 좋으신 분이네. 여권 제출하시라고. 비도 안 오시는데 우비 같은 걸 입고 계시네. 핑크색 우비를. 아, 타이완에서 오셨구만. 지나가는 길 통과 2주 김용길. 여권번호는 일치합니다. 얼굴도 일치하고 만료도 유효하고 남자. 오케이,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입국을 허가해드리겠습니다. 중국도 아니었죠. 자, 다음 분. 얼굴이 저렇게 여성스러운 분도 있구나. 아주 그냥 잘생기신 분이 왔네. 약간 옛날 무슨 김두한 이런 느낌인데? 체류기간 90일, 누굴 만나려고 방문 3달 82년 12월 21일 김창엽, 여권번호 일치. 노보시비르스크, 소련의 노보시비르스크. 어디 있나? 저런 곳이 있었나? 노보시비르스크, 오케이, 있네요. 얼굴도 일치하고 별 문제 없는 것 같죠? 보내드리면 되겠죠? 다음. 자, 이제 슬슬 오늘 업무가 끝나는 것 같은데. 어우, 또 아주 듬직하신 분이 오셨네. 이분도 약간 독립운동 하실 분처럼 생겼네요. 지나가는 길 이틀 정도. 오케이. 12월 11일 만료 유효하고 통과, 여권번호 일치, 남자. 아, 중국 분이시구만. 저기 죄송합니다만 중국에서 오신 분들은 몸수색을 받아야 합니다. 어디 갔지 규정? 중국 몸수색. 오케이. 야, 무작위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딸깍. 탐지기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동안 음료수 좀 먹고. 뭐야 이거? 스마트폰을 왜 허벅지에 붙이셨지? 스마트폰 진동으로 허벅지에 어떤 쾌락을 느끼는 이상하신 분은 아니겠지? 이게 뭡니까 이거? 관련 없음? 규정으로 봐야 되나? 아, 무기나 밀수품 간입 금지 이거. 중고폰 판매하는 사람 아니야 이거? 밀수범에겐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아우지로 가시라요. 아, 약물이었구나. 지나가게 해주면 10장을 주겠네. 10장? 1,000원짜리 10장? 그런 걸 어림도 없지. 뭐 얼마 10장인지를 말했어야지 이 아저씨야. <laughs> 뭐야, 무서워. 좀비 온 줄?
문영호 씨 남자네? 2주 지나가는 길. 이거 성별 한번 물어볼까? 남자 맞나 보네? 남자 같기도 하고. 아, 데이터 일치. 아, 중국 분이시네? 약간 밀수품을 머리에 숨기고 있는 사람 아닌가 이거? 머리에 뭐가 들었을 것 같은데. 중국 사람은 몸수색을 받아야 합니다. 무작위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몸수색할 때 이거 음료수 먹을 수 있네. 아, 꿀이구만. 자, 아니 <laughs> 이거 뭐, 야, 이거 뭐 7강짜리 무기를 들고 왔어. 야, 이거 전설의 무기인데 이거? 동무, 현질하신 아이템은 우리 국가에서는 파실 수가 없습니다. 보자. 사슬도 달려있네. 어떻게 된 겁니까? 대체 무슨 소리야? 아우지로 가시라요. 아우지 탄광에서 광캔데 쓰시라요. 아, 다음! 이제 오늘 시간 거의 끝났죠? 마지막 손님인가? 아, 마지막 손님 봤죠? 어이, 털보 아저씨, 시베리아에서 오셨을 것 같은 털보 아저씨가 왔는데 알고 보니 따이완 사람. 친구를 만나려고. 잠깐, 친구를 만나려고? 아니, 아닌데. 통과라고 돼 있는데? 목적이 다르게 진술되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입니다. 아, 그래요? 지나가는 길이에요? 통과 14일. 잠깐만, 이 만기, 아이고, 어쩐지 깨름직하더라. 서류가 만료됐습니다. 시끄럽고 나도 집에 가서 퇴근할 겁니다. 공무원은 시간 끝 지나고 나면 일을 안 합니다. 집으로 가시라요. 자, 7일째. 오후 6시 이후에 입국자들은 노력비에 포함되지 않는데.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아, 잠깐만. 다 지금 감기에 걸렸네. 난방을 떼자. 잡시다. 하, 살기 너무 힘들다. 중국 영도자가 불만을 표하다. 이유 없는 몸수색은 인권 침해라고 주장해. 이제부터 무작위 수색을 할 수 없는 거죠.